안녕하세요. 오늘은 환율의 역습이라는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 책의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글로벌 경제와 돈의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먼저 환율 할 때 율은 나눈다 혹은 수식으로는 분수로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보통 원달러 환율 하면 율자가 들어가면 달러 분모, 원화가 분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환율을 따질 때는 요 빨간 점선을 우리나라의 경계라고 생각하세요. 달러가 많이 들어오면 이 분모가 커지니까 환율은 떨어진다. 반대로 외화가 달러가 유출되면 원화 가치는 원, 환, 원화의 환율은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화치의 가, 화, 일반적인 화폐의 가치는 국가의 가치 얼마나 잘 나가느냐, 나느냐 그런 걸로 보시면 되는데, 요즘 잘 나가는 방탄소년단 사인 한 장 가격 어마어마하겠죠. 그 한 국가의 화폐 가치도 비슷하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수출이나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복잡해집니다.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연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 엔고, 그 다음에 원화 절상, 뭐 원화 강세, 강달러, 약달러 할 때 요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이 환율 자체는 떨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원화 가치가 높다 하면 달러 대비 원화가 일 달러에 천 원 하다가 구백 원 하면 환율은 떨어진 거고 원화 가치는 올라간 겁니다. 다른 말로는 원화 절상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환율에는 변수들이 많은데 뭐 수급이나 그 다음에 경제 상황, 정책, 대외 환경 뭐 이런 변수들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환율이 무작정 오르거나 또는 무작정 떨어지면 별로 좋지가 않고 딱 적정 환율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이엠에프 직후에는 한 구백 원 정도를 적정으로 받고 이천십 년대에는 천백오십 원 정도를 적정 환율로 받습니다. 아마 그때그때 조금씩 변화는 있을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나쁜 뉴스가 나오면 환율이 확 튑니다. 여기서 오른다고 표현했지만 확 튄다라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할 겁니다.
자, 금리 인상과 환율. 어, 외국 자본, 자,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하고 금리가 역전돼서 어, 외국 자본이 우리나라를 빠져나갈 거냐, 그렇지 않느냐 걱정을 많이 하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그 나라 경제가 안, 이제 경, 안정된 상황이냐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 외국 자본 입장에서 투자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느냐? 아닙니다. 뭐 태국도 될 수 있고 중국도 될 수 있고, 근데 비슷한 신용 등급을 가진 나라라면 또 우리나라 현재 상황처럼 금리가 역전돼 있는 상, 상황이라면 그 여러 가지 선택지 안에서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한국이라는 나라는 미국보다 금리가 낮긴 한데 그래도 경제가 안정돼 있으니까 그나마 돈을 급하게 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어, 유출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원유 가격하고 환율을 보면 원유 가격은 크게 세 가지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달러 가치, 일반적으로 가치가 하락하면 유가가 상승한다. 왜냐하면 원유는 보통 달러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투기 수요가 많으면 올라간다. 마지막으로 미래 경제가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되면 원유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유가가 적정하게 조금씩 오르면 환율은 하락합니다. 우리나라한테 긍정 신호로 보시면 되고, 갑자기 올라버리면 오일 쇼크 때처럼 환율은 급상승합니다. 자, 경상수지하고 환율 보면 이거는 각 나라별 경상수지인데 달러화는 장기적으로는 약세가 불가피하다. 어, 수출이 늘면 달러가 늘고 그 다음에 환율은 하락하게 되, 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화는 절상이 된다. 우리나라는 경상수지가 흑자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외국인 투자도 늘고 원달러 환율도 하향 안정화됩니다. 그 다음에 파생상품은 조금 어렵긴 한데 마진콜 같은 게 발생하면 어, 다른 나라에서 돈을 뺄 수도 있지만 한국에서 돈을 빼버릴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마진콜 발생하면 우리나라에서 돈을 갑자기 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환율이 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씨디에스 프리미엄이라고 하면 요런 걸 의미하는데 환율하고는 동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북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일반적으로 일시적인 영향이 대부분입니다.
어, 외환 위기의 지표를 보면 조금 어려운데, 어, 테드 스프레드, 리보금리, 요거 리보금리는 영국 금리라고 보시면 되고, 스왑 포인트 등을 체크해서 신용경색을 선제적으로 알 수 있다. 그 다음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심화되면 어, 외환 조금 조심해야 된다 보실 수 있고, 우리나라는 위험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나라 국내 경제 자체가 글로벌이 좋아도 국내 경제가 안 좋으면 외환이 빠져나갈 수 있다. 다음 환율과 물가를 보면 원화가 강세가 되면 수입 물가 상승분을 일정 부분 상쇄하게 됩니다. 반대로 어, 불황이나 원화가 약세가 되면 물가 불안이 커집니다. 자, 일반적으로 주가와 원화 가치는 동조한다. 원화 강세가 되면 상승하고 원화 약세가 되면 하락을 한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수출이 떨어지고 어, 주가가 하락해야 되는 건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어, 보통은 달러 약세, 원화 강세기에 어, 글로벌 유동, 유동성이 좋아지고 수요가 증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화가 조금 올랐는데 외국에서 물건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좋아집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실 우리나라가 어, 외국, 특히 미국 증시랑은 커플링 돼 있기 때문에 미국이 오르면 따라 오른다. 내리면 더 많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달러 약세가 되고 유동성이 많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나라는 위험 자산이 되기 때문에 시중에 돈이 좀 많이 돌아야, 아, 그럼 돈 남는데 한국이나 투자하자. 그러면 달러 공급이 증가합니다. 달러가 많아지니까 환율 하락 압력이 발생한다. 예를 들면, 자, 어떤 외국인이 일 달러를 환전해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올라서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래서 유월 일일 날 다시 환전을 합니다. 이때 환율이 이렇다. 환율이 조금 떨어졌을 때. 그럼 환전하면 일 점 사사가 됩니다. 주가도 먹고 환차익도 먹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외환 보유액이, 보유액이 무조건 많으면 안전한가? 왜냐하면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어, 외환 보유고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겪고 나서 이천팔 년도에 칠 년 말 기준으로 이만큼 많은 달러를 갖고 있었는데 환율 폭등하고 외화 유출 급속하게 되니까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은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비용 문제나 이런 걸 감안할 때 통화 스왑도 잘 활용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어, 한국 경제가 그래도 건전하다 이런 인식이 있으면 갑자기 빠져나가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 통화 스왑 관련해서는 일본하고 뭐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뭐, 뭐 때려 죽일 놈 그래도 경제적으로는 서로 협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기축통화라는 것은 어떤 조건이 있습니다. 경제력이 세계 경제를 선도하고 교환성이 좋고 뭐 모국이 아니고 모든 국제거래 통용, 뭐 기름 살 때도 달러, 뭐 구리 살 때도 달러. 그 다음에 안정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금융시장이 발달해야 한다. 어, 기축 달러, 달러가 기축 통화로서 문제점은 가치가 점점 하락해요. 여기 보면 급락이 없어야 되는데 급락은 없지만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미국이 좀 깡패 같은 게, 어, 각국에서 달러를 엄청나게 보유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미국이 달러 약세 기조를 계속 유지해버리면 달러 가치가 계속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달러를 많이 갖고 있는 나라들은 그만큼 자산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자, 중국 금리 인상하고 원달러 환율을 보면 요거는 중국의, 어, 위안화를 달러로 나눈, 어, exchange rate인데, 환율인데 조금씩 요거는 거의 인위적으로 유지를 했다고 보셔야 되고 이천오 년 이후부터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번에 미국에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은 안 했는데 중국도 좀 눈치를 볼 거예요. 자, 중국 환율 정책은 관리 변동 환율제라고 해서 수출을 엄청나게 하니까 달러도 엄청나게 떨어지, 아, 들어오고, 그렇게 되면 환율이 떨어지고 위안화 가치가 올라야 정상인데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안 되면 최후에는 금리 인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세계 경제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고 일시적으로는 환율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현재까지는 대체로, 어, 중국 그 수출은 증가하고 우리나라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환율을 올, 아, 금리를 인상을 해도. 자, 엔화는 세계적인 안전자산입니다. 일단 무역 수지가 좋고, 물론 내수가 엉망이지만 수지는 좋고, 재정적자 일본이 유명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 국채를 대부분 일본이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외국 자본이 갖고 있으면 국채를 대거 한꺼번에 내다 던지면 환율이 출렁출렁 할 수 있는데, 그 빚, 빚을 채무를 대부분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다. 그 다음에 대외적으로 인식 자체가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고 있다. 자, 위안화가 기축통화로 될 것인가? 이 책에서는 가능성을 매우 높게 봅니다. 물론 몇 가지 결격 사유가 있긴 한데 장기적으로는 위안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전에 방탄소년단 사인도 보여드렸지만 대부분 국가에서는 반대로 자기 국가의 통화 가치를 약하게 하는 걸 원합니다. 왜냐하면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그 다음에 미국은 대부분 국가는 그렇게 액션을 취하고 미국은 가치를 올려라 라고 압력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한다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고, 한국도 고환율 정책을 추구하는데 환율이 높아지면 수출업체는 혜택을 보고 반면에 이제 수입 내수재 물가는 조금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양극화가 심해질 수 있다. 이 책에서는 어, 이명박 정부 그때 당시 어, 환율 정책을 조금 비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외환 딜러 하면 티비 한 번씩 나오면 아, 막 신기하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벌 것 같고 옛날과 다르다, 환상을 버려라. 그 다음에 외환 딜러가 어, 뭐 실력만 좋고 학벌 될, 좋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되기도 힘들다. 시중에 외환 딜러가 한 은행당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자, 일단 요렇게 정리를 하고 환율 관련해서는 기본적인 이 정도 내용만 알고 있어도 어, 어떤 뉴스가 나왔을 때 이해하기에 좋고 글로벌 경제, 뭐 주식, 그 다음 뭐 위기 상황 등을 예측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